자, 2020년 고등학교 2학년 9월 모의고사 22번 지문 독해갈게. 주제문 먼저 한번 확인해 보고 갈까? 정신건강에 도움을 주는 수작업. 즉 무슨 얘기니? 수작업을 하면은 어떤 얘기야? 정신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야. 어차피 내용 안에 이 지문 안에 내용 들어있는데 선생님이 한번 먼저 읽어봤거든. 이게 어떠한 작용이냐면은 수작업을 하면 뇌에 도파민이라는 게 생성이 된대. 근데 그 도파민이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이라 그러네. 그래갖고 수작업을 통해서 도파민이 생성되고 그 도파민을 통해 갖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것을 정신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표현을 해놓은 글이야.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합자. 자, 심리학 교수인 닥터 켈리 램버츠의 연구는 여기까지 일단 오이. 연구는 explain 설명해 주었습니다. 뭘 설명해 주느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설명해 주었대. 뭐를 설명해 주었는지 한번 봐볼까? Keeping what she calls the effort driven reward circuit well engaged. 주어 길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자, 그 다음에 요 keep이라는 동사만 놓고 한번 봐보겠어? 얘가 지금은 주어 역할하는 동명사지만은 이 keep이라는 동사만 놓고 본다면은 뒤에 이런 식으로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well engaged가 이 keep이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 보어가 되고 그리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유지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동명사는 무슨 취급하니? 3인칭? 단수 취급하지? 그러다 보니까 help 뒤에 s가 붙어 있다는 거 하나 봐보도록 하자. 자, 그럼 목적어부터 한번 해석해 볼게. 자, 그녀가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고 부르는 것을 well engaged, 잘 작동하도록 유지하는 것이 help you, 당신을 도와줍니다. 뭐 하도록 도와주느냐? Deal with challenge. 여기서 challenge는 문제니까 문제를 처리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어디 안에서? The environment, 환경 안에서. 어떠한 환경? 당신 주변 안에 있는 환경 또는 in your emotional life, 당신 어떠한 감정적인 생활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근데 어떻게 해결하도록 도움을 준대? More effectively 하니까 더 효과적으로, 그 다음에 efficiently 하니까 더 효율적으로 해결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문장이 상당히 길었어. 자, 그 다음에 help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보어 형태 한번 봐보고 가보자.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 need이 나올 수도 있지만 help는 목적보어를 뭘로 받기도 한다? to 부정사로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지? 그리고 여기 what은 관계 대명사고 누가 없느냐? 요 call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야. 왜냐면 call은 목적어 목적보어 나오고 목적어를 목적보어라고 부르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거든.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 자, 이 그녀라는 건 당연히 닥터 켈리야. 다시 한번 해석한다는 얘기야. 자, 그 켈리라는 교수가 자기 스스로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고 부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잘 작동되도록 유지하면은 너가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도움을 준대. 어떠한 문제들을? 너 주변에 있는 환경 속에서의 문제나 아니면은 정서적인 생활 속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야. 당연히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도와준다는 얘기네. 그럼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뭐야? 노력, 주도, 보상, 회로가 키워드인데 이 노력, 주도, 보상 회로 있잖아. 이거를 미리 내용을 적고 가잖아. 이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거야. 노력, 주도, 보상 회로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오거든. 수작업을 하면 어떻다는 거. 그렇지. 기분 좋아진다는 거. 이거야. 근데 우리가 아직 이걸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노력, 주도, 보상회로란 말이 어려운 말이 딱 나오니까 이게 뭐야? 하기 쉬운데 아, 노력, 주도, 보상회로 어차피 뒤에 가서 설명하겠지만 아, 수작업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준다 라는 회로야. 그러니까 이런 회로를 계속해서 유지시켜야 되잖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시키면 문제 해결에 있어서 도움을 준다는 얘기야. 자, 첫 번째 문장이 쉽지 않았지만 일단 넘어갔고, 자, doing hands-on activity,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은 어떠한 수작업 활동이냐면 that 이하에 있는 내용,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은 어떠한 수작업 활동? produce result you, 당신에게 뭐하는, 어, 아니구나. 결과는 결과인데 당신이 보고 만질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떠한 활동? knit a scarf, 뭐 하는 거? 목도리를 짜거나 또는 cooking from scratch, 처음부터 직접 요리를 하거나 또는 tend a garden, tend 하면은 tend up 하면은 손질하다는 얘기거든. 정원을 손질하는 것 같은 이러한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은 어떻다? fuel, 활성화시킵니다. 뭐를? 아까 나왔던 보상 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So that 뭐뭐 하도록, 뭐 하도록, 그것이 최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여기 doing에서 지금 주어, 동명사의 주어 3인칭 단수 취급하다 보니까 fuels 3인칭 단수 형태 s 붙어있는 동사 형태가 나오고. 아, 이게 문장이 쓸데없이 계속해갖고 길게 나와갖고 이거 근데 내용 이해되니? 뭔 말이지? 그래, 한 명은 지금 안 된다고. 담비는 어떠니? 이게 아마 다 안 되지는 않을 거고. 그러면은 하연이가 선생님한테 지금까지 이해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래. 그럼 내가 어디 부분이 수정이 필요한지 수정을 해줄게.
수작업은 기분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게 이제 2번 내용이야.
그게 이제
그렇지. 그 2번 내용을 선생님이 어려워할까봐 미리 너희들한테 써주고 간 거야. 이게 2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1번은 그러면 2번 뒷받침하는
그러니까 2번이 1번에 대한 부연 설명.
1번.
그러니까 1번 내용이 이해가 안 될까봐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 쓴 게 2번이야. 그러니까 1번 내용하고 2번 내용은 같은 내용이고 2번 내용이 좀 더 쉽게 설명해 준 거야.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1번이 주체예요.
주체라 그러지 않고 주제라 그러지.
주장.
그렇지. 그렇지. 1번 내용을 주제라고 봐도 무방하지. 근데 여기서 주제문은 아까 전에 미리 보고 왔지만은 수작업이 정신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야. 핵심 키워드는 이 노력 주도 보상회로인데 이 노력 주도 보상회로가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모르잖아. 그 노력 주도 보상회로가 결국에는 이 주제하고 연관이 되고 이 2번 문장의 내용이야. 이렇게 해보자고. 2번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 2번이. 아, 2번 그 such as 전까지.
Such as 전까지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어, such as 전은 쉽지. 자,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아이고, 왜 지워져? 자, 손으로 하는 활동을 하는 것은 보상회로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 보상회로가 적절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이 얘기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있는 거. 수작업 활동은 수작업 활동인데 어떠한 수작업 활동이냐? 하윤이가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는 결과물을 나타내주는 수작업 활동. 즉, 뭐와 같은 수작업 활동? 이거. 아이고, 선생님 화살표 잘못했다. 요거. 목도리를 짠다거나 아니면 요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정원을 손질한다거나. 자, 목도리를 짰어. 하윤이가 남자친구를 위해서 목도리를 짰어. 그러면은 하윤이가 보거나 만질 수 있는 결과물이 생기잖아. 그러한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이 이 위에 나와 있는 이 보상회로를 활성화시켜준다는 얘기. 어때?
네.
다행이고. 연락.
이해했어요.
어, 그래. 난 이거 지우고 있는 중이야.
아.
졸라 불편해. 자, 그러면 계속해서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she argue. 그녀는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느냐? 이 뒤에 있는 내용을 주장합니다. 자, documented increase. 자, increase 하면은 증가란 얘기지. 뭐의 증가? documented 하니까 문서로 기록되어 있는 증가. 뭐에 대한 증거냐면은 우울증. Among Americans 하니까 미국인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쉽게 해갖고 미국인들 사이에서 문서로 기록되어 있는 우울증의 증가는 may be directly related with 뭐뭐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뭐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느냐? decline, 감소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뭐의 감소? Purpose physical activity. Purpose 하면 목적이 있는 신체 활동의 감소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그럼 여기서 목적이 있는 직접적인 신체 활동을 나타내주는 다른 단어 위에서 한번 찾아볼까? 뭐야?
다른 말씀해.
이 목적이 있는 신체적인 활동을 나타내주는 다른 단어 위에 나와 있어. 뭐야 이게 의미하는 게? 그렇지. 요 수작업을 얘기하는 거지. 같은 말이야. 아까 그랬잖아. 수작업 활동을 하면은 기분 좋아진다 그랬지. 그럼 반대로 기분이 안 좋다는 건 우울증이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 우울증이 증가하는 거는 뭐가 그 수작업 활동이 뭐 했기 때문이야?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보는 거야. 왜 목적이 있는 물리적인 활동이라고 얘기했냐면은 아까 전에 그랬잖아. 결과물이 나온다 그랬지, 결과물. 그러다 보니까 목적이 있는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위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받아주는 거다. 자, when 뭐뭐 할 때 we work with our hands. 자, 우리가 손을 가지고 일을 할 때, 즉 수작업을 할 때 그것은 증가시켜 줍니다. 뭘 증가시켜 주느냐? 배출을 증가시켜 준대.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그 호르몬이야. 어떠한 뭐의 배출을 증가시켜 주느냐? 신경화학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의 배출을 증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요 세로토닌과 도파민 요 둘 다 responsible for 뭐뭐의 책임이 있습니다. 뭐의 책임이 있느냐? Generating positive emotion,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는데 책임이 있습니다. 즉 긍정적인 감정을 만드는 책임을 지고 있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의 방출을 증가시켜 줍니다. 뭐가? 손으로 하는 작업이.
자, 2번 내용을 기준으로 하고 2번에 역정의를 한 게 3번이고 그 다음에 2번 내용하고 똑같은 게 4번 내용이라고 보면 돼요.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도파민하고 세로토닌이라는 용어를 사용해갖고 설명해주고 있는 거고. 자, she also explained. 그녀는 또한 설명합니다. 뭐라고 설명하느냐? 손을 가지고 하는 작업이, 즉 수작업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이 수작업이 give us, 우리에게 주는데 뭐를 준대? 더 큰 통제감을 준다고 말을 합니다. 뭐에 대해서? 우리 주변 환경에 대해서 더 큰 통제감을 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더 큰 연결감을 준대. 뭐와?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과 더 큰 연결감을 준다고 설명을 합니다. 자, 수작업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도파민이나 세로토닌이 나오고 도파민하고 세로토닌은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고 긍정적인 감정이 만들어내지다 보니까 우리 주변 환경에 대한 통제감이 더 커지고 그리고 우리 주변 환경과 세계와 연결감이 더 많아진대. 자, all of which, 이 모든 것들이, 이게 주어야. 이 모든 것들이 contribute, 뭐뭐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뭐에 기여를 하게 되는데 reduction, 감소에 기여를 하게 되는데 뭐의 감소냐? 스트레스와 불안감의 감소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build 하게 됩니다. 자, build 한다는 얘기는 만든다는 얘기지. 뭐를 만들어내냐? resilience, 회복력을 만들게 된대. Against 하면 뭐뭐에 대항해서, 뭐에 대항해서 onset of depression, 우울증의 발생에 대항해서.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수작업 활동을 통해서 긍정적인 기분이 들고 그 긍정적인 기분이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설명이 쫙 나와 있는 글이었어. 복습 꼭 한번 해보도록 하고 복습했는데도 이해 안 되는 거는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확인해 보도록 하자. 일단 체크해보자. 뭐 체크해보느냐. 어법 부분. 그리고 중간에 보니까 우리 뭐 호르몬에 관련된 내용 잠깐 나왔었지. 거기서 갑자기 호르몬에 대한 내용으로 빠져버려서 무관한 문장 찾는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무관한 문장 찾기까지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자.
선생님.
네.
네.
더워서 학원도 안 나오던 내가 이제 춥다고.
네,
어? 호르몬이 어디냐고? 호르몬이라는 단어는 안 나왔어. 선생님이 얘기하는 호르몬은 이거 얘기하는 거야. 도파민하고 세로토닌. 이게 호르몬이잖아. 미안. 이게 호르몬인 건 안다고 생각했어. 이게 호르몬이라는 단어는 안 나왔어. 그냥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자, 그럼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보자. 우리 걔 누구냐? 혜림이는 그러고 있을 거면은 차라리 단어라도 좀 외워보고 있는 게 어때? 넌 오늘 뭐 안 배운 거는 내가 인정하겠는데
그걸 보고 있어요.
얘는 거의 뭐 배째라식으로 돌아왔구만. 진짜 한번 째줄까?
아, 진짜.
저 눈 삐꾸대네. 이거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진짜 씨. 자, 일단 먼저 요 관계대명사와 잡고 가고 여기서 keeping, 그 다음에 작동되는이라는 의미로 쓰이다 보니까 engaged PP 형태로 나왔다는 거. 얘가 진짜 문법 문제 나올 법한 게 되게 많아. 그 다음에 help에도 s가 붙어있는 이유 뭐니? keeping이 단수 취급받기 때문에 s 붙어있는 거고 그거에 대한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벌써 문법거리가 몇 개가 나온 거야. 자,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라는 부사가 나왔다는 거. 형용사 아니야, 부사야. 자, 그 다음에 얘 주어 doing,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수일치 되는 게 fuel에 s가 붙어 있는 이유지. 그 다음에 that의 정체 뭐니? 주격관계대명사야. 주격관계대명사 뒤에는 동사가 나오고 그 동사는 앞에 나오는 선행사와 수일치가 되지. 선행사의 activity에 s 붙어갖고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와 수일치가 되어 있는 produce 동사 원형이 되는 거고, 그리고 문서로 기록된이라는 의미의 documented, 그리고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요 우울증의 증가. 이 우울증의 증가라는 건 기분이 안 좋아진다는 얘기지. 이 기분이 안 좋아진 이유는 뭐야? 수작업 활동이 감소했기 때문에. 역으로 가는 거지. 수작업 활동이 증가하면 기분은 좋아지니까 그거랑 좀 반대로 이해하면 돼. <clears throat> 요 신체적인 활동이 수작업이라는 것을 나타내준다는 거 꼭 기억하도록 하고, 그다음 increase 증가시켜준다라는 표현, 그리고 둘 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이라는 거, give에 s 붙어 있는 거 working 동명사의 주어기 때문에 그렇고, 여기 build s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감소라는 어휘 같은 것도 괜찮겠네.
아, 그리고 all of which, 여기서 which는 앞에 있는 내용을 다 받아줍니다. 이 모든 것이 감소에 기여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지문 내용이 어려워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네. 복습 꼭 하자.